손흥민의 고향인 강원도 춘천의 손흥민 이름을 딴 축구 구원이 있습니다. 어릴 적 여기저기 운동장을 전전했던 손흥민이 후배들을 위해 내준 공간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조기 170억 원을 들여 축구장은 물론 어린 선수들이 공부하는 교실까지 가좁고 올해는 준공 기념 겸 6개국 100여 명 선수가 참가하는 국제 유소년 축구대회 주었습니다. 유소년 축구대회장에서 만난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옹정 감독. 운동장에서는 언제나 열정적입니다. 펄정아 뭐 코지마. 간결하게 철야볼 강제 사회자랴 아들이 아시안 선수 최초 EPL 득점왕을 차지했지만 아버지에게는 언제나 부족해 보입니다. 분명 선으로 아직 멀티플렉스 한다고. 그 생각이 변함어저는 지금도 변함 없을 월드 그랬어요. 글쎄요, 전 세계의 음악 792 클럽에 가서 생존할 수 있는 수준. 모든 분야의 10% 정도만 더 성장을 하면 가능하지 않겠나 란무 득점왕을 앞두고는 내심 두렵기까지 했던 아버지는 이제 초심과 겸손 그리고 성실을 이야기합니다. 분데스리가 데부골을 넣었을 때만큼 두려웠어. 이제 올해 풍년 들었다고. 내내 풍년 등단 보장을 했잖아요. 내년에 흉년 들었을 때의 탭에서 더 근검 절약하고 분수에 맞게 준비를 해야. 그러면서 자신과 달리 아들은 부상 없이 원하는 곳에서 행복한 축구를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밝혔습니다. 토트 및 은 어떤 구단이든 어떤 도위시든 네가 가득 끼고 싶은 구단에 가서 네가 행복하게 축구를 하다가.